75세 한도윤 할아버지는 평생 원칙을 지키며 살아온 사람이었다. 남는 돈이 있으면 도박이나 투자 대신 장터에 나가는 노모에게 드렸고 누가 부탁하든 빌려준 돈은 끝까지 확인하며 철저히 기록했다. 그런데 그런 곧은 성격이 가족들에게는 걸림돌이 되었다. 며느리는
아버님 너무 고지식해요.
아들은
좀만 유하게 살면 어디 덧나나?
하며 불평을 늘어놓았다. 결정적인 사건은 아들이 친구들과 시작한 사업에 돈을 넣어달라고 부탁하면서 벌어졌다. 할아버지는 단숨에 거절했다. 근거 없는 일엔 내 돈 못 쓴다. 그러자 며느리는 집안 식탁에서 대놓고 말했다.
아버님은 가족이 힘든데도 도와줄 마음이 없으시죠?
순식간에 가족 모두가 할아버지를 냉대했고 심지어 손주까지 눈치를 보며 멀어져 갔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 사업이 이미 여러 사람 피해준 사기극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한 달 후 결국 아들 사업은 무너지고 큰 빚만 남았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힘들어도 바른 길을 가야 한다. 사람 몰려간다고 다 옳은 게 아니지. 오늘의 사자성어는 독야청청 노이의 칭칭이었습니다. 뜻은 주변이 모두 변해도 혼자서 바르게 꿋꿋하게 지조를 지키는 모습을 말합니다. 하루 두 번 사자성어를 공부하세요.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다른 사자성어를 듣고 싶다면 빨간 원을 두 번 눌러주세요. 오늘의 사자성어는 독야청청이었습니다.